문송합니다. 지나가던 문과생입니다. 이제 조금 뜸하긴 하지만 한동안 가세연이 역풍을 맞아 이래저래 까였더랬죠. 여기에 대한 평은 극과 극으로 갈릴 텐데 나훈아 형님의 말씀대로 가세연은 정말로 빠와 까를 동시에 미치게 만드는 슈퍼스타라는 점은 확실하겠네요. 그리고 이쯤 되니까 자동으로 리콜되는 빠와 까를 동시에 미치게 만드는 또 하나의 슈퍼스타가 있죠. 예, 썸네일로 보고 들어오셨을 생존 전문가 이근 대위님이십니다. 이근 대위님으로 말할 것 같으면 카라큘라, 구제역, 가세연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렉카들의 안전갈고리를 뽀사버리고 생존에 생존을 거듭한 전술한 그대로 생존 전문가이시죠. 심지어 그 과정 가운데 음주운전에 폭행, 가족과 본인의 비투 이슈 등등 실제로 각도 가파른 나락각이 몇 번 잡히셨음에도 끝끝내 살아남아버리셨다는 점에서 그야말로 디스커버리 채널 간판 찢어버리고 베어 그릴스 빵댕이 후려친 바선생조차 기겁할 정도의 생존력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이런 부분이 강조되어서 그렇지 조금만 뒤로 돌아가서 이력서를 톱파보면 이거 참 그 생존력이 강림도령이랑 야바위 쳐서 따낸 게 아니긴 합니다. 입 닫고 있으면 군대 안 가도 되는 미국 영주권자임에도 역이민 와서 입대, 해군 특수전여단 약칭 UDT 장교로 복무, 실제로 우리 해군 UDTSEAL의 현대화에 상당한 공이 있으시죠. 게다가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 당시 우크라이나 측 의용병으로 참전, 국제여단에서 분대를 이끌며 실전을 치르셨죠. 이러니까 까는 사람들은 미처 뜻을 이루지 못한 나락 각을 아쉬워하며 이근 대위를 맹렬히 비난하고 빠는 사람들은 또 그를 추켜세우며 똥꼬 주름에 뇌주름까지 다 펴질 정도로 열렬히 빨아대는 것이죠. 아, 나훈아 형님 대체 어디까지 내다보신 겁니까? 워낙 떡상과 나락을 고딩들 급식실 오르내리듯 지 좆대로 오가시는 분이라 아직도 사건을 완료형으로 서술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은 이근 대위가 하이 그라운드를 점한 것으로 보이는 건 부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쯤 오면
아니, 가세연, 카라큘라, 구제역이 나락 갔다고 이근의 잘못이 왜 묻히냐?
예, 그렇죠. 이렇게 눈깔 뒤집힌 안티팬덤이 발정난 승냥이 마냥 달려들겠죠. 일단 틀린 말씀은 아닙니다. 하지만 죄를 증명할 놈이 사라지면 그 죄는 묻히기 마련입니다. 사실 우리는 이근 대위를 그리 미워하지도 좋아하지도 않습니다. 사실 빠든 까든 이근 대위를 싫어하거나 좋아하는 누군가에게 공감하고 이입하며 조금씩 힘을 실었을 뿐입니다. 마치 소싸움에 베팅하는 구경꾼처럼요. 그래서 그 빠나까의 싸움소가 꺾이면 군중의 호의도 악의도 그림자 속에 숨어버리고 말죠. 이래서 유명인의 나락길이라는 것이 애도하며 염하고 장사까지 다 치러놨더니 어느새 관짝 박차고 멀쩡히 살아돌아오곤 하는 것이죠. 세상의 모든 것은 상대적입니다. 온 세상이 당신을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당신이 틀렸다고 말하고 당신이 죽기를 바라더라도 그 다수의 의견이 사실을 정할 권리를 갖는 게 아닙니다. 온 세상이 지구가 평평하다 한들 둥근 지구가 다리미질 당하는 게 아닌 것처럼요. 그래서 우리는 책임을 진다는 조건 하에 각자 자신의 삶에 대한 최종 결정권을 갖습니다. 내가 아니다 싶으면 아무리 MSG가 무해하다고 증명되어도 안 먹는 것이죠. 이것을 자유라고 하고 그래서 한 개인의 자유를 집단이 억압하고 짓누르는 것을 우리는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것이죠. 사람들은 나의 진심을 모릅니다. 그냥 드러난 몇 가지 헤드라인만 기억하죠. 한 사람의 진짜 가치는 그 사람 본인과 신만이 알고 있습니다. 세상은 그것을 얼마든 오해하고 손가락질할 수 있습니다. 세상 모두가 날 미워하는 순간에도 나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믿으며 살아남는다면 기회는 반드시 한 번 더 돌아옵니다. 이게 바로 존버의 미학이죠. 살면 사라진다는 말의 가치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래서 현실을 산다는 것은 참으로 숭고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꾸역꾸역 살아남아 끝까지 투쟁하는 이근 대위의 모습이란 이런 면에서 그 인간적인 매력을 부정하기 어렵죠. 우리는 본능적으로 남자다움이라는 미덕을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그건 그냥 힘과 기세로 반대파를 밀어버려서가 아닙니다. 모든 것이 상대적인 이 세상에서 사람이 가질 수 있는 딱 하나 절대적인 것, 바로 나 자신을 세상에 관철해내는 그 행동의 숭고함 때문이죠. 세상 모두가 땅이 아니라 하늘이 돈다고 할 때
그래도 지구는 존나게 돌아간다.
라고 말하던 갈릴레이의 똥고집을 그래서 우리는 위대하다 하는 것이겠죠. 세상이 남성성의 가치를 주장한다면 그건 방구석 여포로서 마누라 애새끼 쥐어잡는 옹졸한 패권지를 뜻하는 것이 아닐 겁니다. 변화라는 것은 한 개인이 세상의 보편상식을 부정하는 고집에서 나오고 그 소신에 가득 찬 똥고집이 곧 남성성이라는 미덕 속에 있기 때문이겠죠. 정해진 룰을 초월하는 야만성이라는 요소는 본디 이 미덕의 동력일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저는 이만 마저 지나가 보겠습니다.